자, 오늘의 쿠키런 킹덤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해볼 건 숙명의 쿠키 뽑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숙명의 쿼터 카드가 오십오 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버닝 스파이스 숙명의 뽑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또 비스트 뽑기도 얼마 안 남아가지고 제가 이벤트를 쫙 깨놨어요. 그래가지고 이벤트에서 받을 것들 싹 다 받아주면서 올라간다 올라간다. 자, 그래서 일단은 이터널 슈가 그냥 가볍게 만개 뽑기 하고 숙명 쿼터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출발! 한 번만. 어? 시작부터? 잠깐만, 제가 비스트 뽑기 시작 타율이 되게 좋긴 하거든요. 이거 영상 여기까지 만들고 이터널 슈가 나오면 졸업하고 그냥 새롭게 녹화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스타트 운빨 이번에도 보여주나? 가자 가자. 등급 올라가서 나오는 쿠키 뭐야 이거? <laughs> 이 진짜예요 이거. <laughs> 레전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터널 슈가 첫 뽑기에 바로 등장해줍니다. 어. 아니 이게 뭐야? <laughs> 너무 맛있다. 어떻게 이게 되지? 더 뽑아야 되나? 근데 제가 지금까지 경험상 한 번 뽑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하나도 안 나왔거든요. 그래도 할 건 해야지. 눈, 아, 쳐다보질 않네. 두 번째. 아니 이쪽을 좀 봐줘 라고 할 때 멈출걸. 바로 그냥 평균 회귀 중. 용딸맛까지. 다음 용딸. 만기라 좀 가볍게 갈라 했는데 어, 진짜 쇼츠 행인데 이 정도면? 아니 그렇게 기대를 줘놓고서 지금 몇 연속이야 이거. 씨. 순식. 헉! 오늘은 다른가? 오늘만큼은 보여주나? 딱 한 번만, 딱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이터널 슈가님 프리패스행 티켓 다 끊어놨거든요 지금. 가자 가자. 지금 당장 출발하세요. 아. 야타. 아직 그래도 마지막 십 회 뽑기 남았다. 어, 용쿠야. 그래, 보여주자 우리. 보여주자. 그래, 용쿠가 해주나요? 아씨, 능력도 없는 쓰레기 쿠키 아니야 이거 완전. <laughs> 아잉, 진짜. 경찰은 저런 쿠키 안 잡아가고 뭐하나 진짜. 그래도 삼 단계까지는 어떻게 채웠네요. 음, 마지막 이터널 슈가 획득까지 보고 갑시다. 야, 이쁘긴 해. 홀리베리 근데 각성한 모습 이번에 공개됐는데 다이어트까지 시켜줘가지고 홀리베리도 각성 홀리베리 진짜 간지나게 잘 나왔던데.
뽑기가 얼마 안 남았어. 이제 곧이야. 어, 이터널 슈가 서른두 조각. 음, 사성 찍으면 빚 칠천 개 더 주는데, 음, 깔끔하게 손절해. 더 뽑다가 진짜 지갑 거덜나게 생겼어. 삼성으로 만족. 자, 숙명의 쿠키 뽑기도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칠십 개랑 추가로 쿠키 커터까지 써서 버닝 스파이스 저격 나올 때까지 가겠습니다. 지금 만나러 갑니다. 출발. 일단은 처음은 망했어. 두 번째 용딸 삼십 퍼센트. 아, 다음 삼십 번째. 어? 오늘 느낌 좀 괜찮은데? 어, 두 개! 숙명 커터인데 두 개? 제발요. 제발요. 비스트니! 어! 아, 어. 음. 네, super common. 또 수속성이야. 물 쿠키들한테 왜 이렇게 사랑받냐고. 서리왕도 사실상 물이잖아요. 물 얼린 거잖아. 제발! 비스트! 아! 어. 수속성 잘 나오네. <laughs> 킹덤 오먹이 진짜 귀엽긴 하네요. 보너스 쿠키. 상자 여덟 개 주니? 다음 오십 번째. 망했구만. 아니 근데 숙명 뽑기가 진짜 아쉬운 게 부스러기가 안 나오는 게 좀 그래. 고등급 부스러기가 안 나와서 부스러기 하나하나 쌓이는 맛이 없어. 지금 상세 확률을 잘 보면 beast, ancient, 부스러기가 없죠. 무조건 완제 아니면 꽝이라 그게 좀 아쉽네. 일단은 커터 카드는 다 썼고 숙명의 쿠키 커터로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자! 출발! 퇴장! Crimson Coral hi. 다음! 용쿠. <laughs> 마녀가 쳐다도 안 봐. 아니 이거 <laughs> 숙명 뽑기는 진짜 맛이 없다. 숙명의 쿠키 커터가 다른 쿠키 커터에 비하면 한 세 배 정도 비싸거든요. 숙명 커터가 이십 개 삼만 삼천 원 아닌가? 어? 잠깐 뭐야? 얘기하는 사이에 기회가 왔다. 기회가. 마녀님이 이쪽을 보셨어. 이건 기회야. 버닝 스파이스 비스트 떴나! <laughs> 안히 오이스터야. 왜 이렇게 슈퍼 에픽 잘 나오지? 아니 기분이 좀 이상한데? 사은품도 다음. 어? 용커클? 나오는 거였구나 용커클이. 빨리 버닝 스파이스 나와서 물 다 증발시켜야 된다고. 제발! 비스트니! 아 뭐야 이거 진짜. 아니 여기 <laughs> 여기 무슨 oyster 픽업이에요. 아니 슈퍼 에픽 확률도 더럽게 낮은데 진짜 이상하네 게임이. 어? 다음 용딸.
용딸마. 아씨, 큰일 났다. 이게 나왔을 때, 잘 나왔을 때 뽑았어야 됐는데 기회는 끝났나? 다음. 어? 용코클. 숙명 뽑기에서 용코클 진짜 안 뜨던데 그냥 내가 운이 없었던 거였구나. 용쿠야, 버닝 스파이스 데려온 거 맞지? 제발 등급 비스트 붉은색! 아, 약간 붉은색으로 보였는데 아이씨, 아니었네. 다음 크림슨 코랄 영혼석 왜 이렇게 잘 떠 오늘. 다음 용딸. 아니 오이스터 왜 이렇게 잘 떠? 잠깐만, 이거 버닝 스파이스 각성걸치 픽업 아니지? 오이스터랑 크림슨 코랄 픽업 맞지 이거? 다음 용딸 삼십 퍼센트면 한 번만 해줘. 어? 됐다. 비스트! 비스트니! 아, 안돼! 형이 왜 여기서 나와? 신쿠키죠 이번에? 성능은 좀 애매하다 들었는데 어. 다섯 번 남았다. 제발. 어? 용코클! 미쳐버렸고. 아니 오늘 진짜 숙명 뽑기 운빨이 이렇게 좋았던 적이 한 번도 없었다니까요? 진짜 딱 한 번만 완제만 나와줘라. 제발요. 진짜 많이 뽑았잖아. 한 번만 도와다오. 빠하! 기분이 이상해. 용딸마 패스. 삼 비트 뭐야 삼 비트. 용딸마 뭐야, 그만해. 아직 두 발 남았다. 용코클! 마지막이야. 제발. 붉은색 비스트. 아. 마지막 가자. 용딸 삼십 퍼센트. 아씨, 망했어. 오이스터 크림슨 코랄 뭐야 이거. 씨. 비스트 가져오라고. 각성 에이션트 가져오라고. 수산시장 엔딩이냐고. 수산시장 엔딩. 어? 이게 뭐야. 자, 이렇게 파괴와 풍요의 쿠키 선택 상자 버닝 받기 전에 저 이거 못 참겠어요. 진짜 딱 고등급 쿠키 커터 하나 뜰 때까지만 더 뽑아보죠 오늘. 나 이거 못 참아. 딱 하나만 더 보죠. 딱 하나. 딱 하나만. 여기까지 하라는데? 잠깐. 아씨, 어... 런칠까? 아니. 그래, 용코클. 저번에 어 쉐밀 퓨바 뽑기 때도 이때 나왔었거든요. 가자. 비스트야. 비스트니 비스트. 엔딩. 그래도 저희에겐 버닝 스파이스 쿠키 확정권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 영접하고 가겠습니다. 모두 숭배하십시오. 야!
그래, 어, 뚝배기 깨버려 그냥 골드치즈. 버닝이 진짜 이게 모션이 이뻐 이뻐. 버닝이랑 쉐밀이 모션이 진짜 괜찮아. 이펙트 이쁘다. 버닝 스파이스 쿠키 돌격이랑 이렇게 다섯 번 뽑아야지 사성이네. <laughs> 그리고 이번 뽑기 주인공 오이스터 지금 영혼석 왜 이렇게 많아? <laughs> 구십오 개 중에서 오늘 한 사십오 개가 오늘 나온 것 같은데? 초장 가져와. 아니 이성 찍고서 여기 사십오 개가 그냥 크림슨 코랄 백칠 개 뭔데 이거. 아니 무슨 숙명이 아니라 어? 슈퍼 에픽 뽑기냐고. 횟집 차리겠어 그냥. 자, 아무튼 요렇게 뽑기 완료. 자, 아무튼 오늘 쿠키런 킹덤 이터널 슈가 뽑기 마무리랑 숙명 쿠키 커터 뽑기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불바!